엄마 저번에 시술하시고 주변 친구분들이 어떻게 반응이 있으셨는지.
인상이 밝아지고 예뻐졌다고들 하더라고요. <laughs> 젊었을 때는 자신감이 좋았는데 이게 나이가 먹다 보니까 자신감이 떨어져서 나가려면 정말 내 자신이 너무 그냥 자신감이 뚝 떨어져.
동안멘토 제가 시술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시술을 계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어려지는 시간 동안멘토 김보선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7개월 전에 저희 어머니 얼굴 보면서 거울 보면서 속상해 하셔서 이제 실루엣 소프트 실 리프팅도 해드리고, 그때 제가 전국에서 가장 순위권 안에 가장 많은 시술을 한 레디어스 시술도 그때 어머니한테 해드렸었어요. 사실 그때 두 번째 시술을 해드린 거고, 오늘 조금 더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봤고요. 엄마 저번에 시술하시고 주변 친구분들이 우리 또 동안멘토 채널 구독자분들도 계시잖아요.
<laughs>
그랬을 때 어머니 얼굴 보고 어떻게 반응이 있으셨는지.
인상이 밝아지고 예뻐졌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러셨어요?
네.
그러면 어머니 시술을 그래도 전에 한 번도 해본 적 없다가 저한테 이제 시술을 두 번째 받으셨는데,
한 번도 돈 안 썼지요.
평소에 돈을 정말 검소하시고 진짜 이제 재테크의 여왕님이시거든요.
네.
<laughs> 근데 이렇게 시술하시고 저한테 돈을 쓴 건 아니시잖아요. 근데 시술을 해보니까 만약에 딸이 이렇게 피부 시술을 하지 않고 그냥 일반 고객이라면 우리 어머니 엄청 검소하신데 이렇게 시술을 해볼 생각이 있으실까요?
그렇지요. 아니, 있어요. 왜냐하면 젊었을 때는 자신감이 좋았는데 이게 나이가 먹다 보니까 자신감이 떨어져서 나가려면 정말 내 자신이 너무 그냥 자신감이 뚝 떨어져. 그래서 지금은 돈을 쓸 것 같아요.
근데 엄마 이렇게 이 자리에 또 아픈 주사 맞으러 다시 오셨는데, 물론 실리프팅 좋고 레디어스 참 좋은 시술인데 이제 세월의 흔적을 이렇게 한두 번의 시술로는 어떻게 가림을 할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오늘 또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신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님들 앞에서 어떤 부분이 제일 고민인지.
눈밑코랑 <laughs> 입가에 주름, 치마 주름이 있어요. 본인이 봐도 힘든데 남이 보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꼭 딸이 아니더라도 한번 돈을 쓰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엄마랑 같이 주말에 식사를 할 때 엄마가 무심결에 친구들이랑 식사를 할 때 마스크를 벗기가 두렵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입가에 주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몰랐는데 저번에 실리프팅 7개월 전에 했을 때 직후 사진, 그 다음에 그 뒤에 두 달 정도 뒤에 다시 한 번 더 점검 사진 찍었었고, 그 이후에 지금 상태를 보니까 입가에 인중주름이 그 사이에 좀 심해지셨어.
잠만 자고 나면 늘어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엄마가 또 다치셔서 이제 골절 수술도 하시고 이제 안과 수술도 하시고 여러 번 수술하시고 계속 힘드셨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지금 인중에 여기 세로 주름으로 깊은 선주름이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 눈 밑 주름이 또 고민이라고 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70대가 돼버리면 이제 어디가 꺼졌어요, 어디를 채워주세요 이런 거보다는 주름 자체가 정말 고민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주름 하면은 또 동안멘토 제가 시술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이 세로 선주름들에 대해서는 오늘 쥬브젠이라고 하는 반영구적으로 주름을 새로 이렇게 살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장비가 있는데 그걸 한번 들어가 볼 거고요. 근데 저는 사실은 이제 고객분들 상담을 할 때 고객분이 나는 여기가 고민이다 라고 해도 제가 봤을 때 좀 더 획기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가감 없이 조심스럽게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엄마 얼굴 봤을 때는 눈밑고랑 그 다음에 팔자, 광대가 많이 돌출된 여성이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팔자 부분에는 아까 인중의 선주름에 사용하겠다는 쥬브젠을 통해서 팔자 부분의 깊은 고랑도 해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저 개인적으로는 시들어가는 꽃 한 송이를 볼 때 여성의 얼굴을 비유를 하면 입술이 가장 먼저 떠올라요. 그래서 50대부터 해서 입술이 인중주름도 생기지만 입술이 얇아지면서 입술이 말려 들어가면서 입술이 이렇게 실 입술처럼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통통하게 이 정도만, 너무 이제 과하지 않게 이 정도만 좀 확장을 좀 해드린다. 어떤 걸로? 입술 필러를 한 1cc 정도만 정말 눈곱만큼만 써서 어머니 입술에 좀 더 활기를 좀 불어넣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는 쥬브젠이라는 주름 치료, 선주름, 굵고 깊은 주름이에요. 물론 레디어스가 주름에 좋다라고 하지만 이렇게 되게 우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되게 깊은 선주름에는 사실은 조금 레디어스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쥬브젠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 자잘한 주름들이 있는데 거기는 여전히 세 번째 이제 레디어스 시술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팔자 부분 쥬브젠 시술을 하고 입술 부분에 필러하고 그렇게 해서 오늘 시술을 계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비가 쥬브젠이에요. 이렇게 바늘침이 달려있어서 여기에 용액이랑 가스랑 같이 나오면서 우리 깊은 선주름에다가 그걸 채워 넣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이제 자가 진피가 새로 만들어져서 나중에 한 두세 달 지나고 나면 아예 선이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로 가는 그런 신기한 시술입니다. 자, 이제 팔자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제 우리 쥬브젠 주름치료 인중이랑 팔자랑 입가랑 깊은 주름은 조금 해결했고, 그 다음에 제가 하얀색으로 마킹을 했는데 엄마 한번 보시겠어요? 보시면 이제 눈밑고랑이랑 여기 팔자랑 앞볼 꺼짐이랑 그 다음에 입가의 세로 주름이랑 입술 아랫부분의 잔주름들, 이런 자디잔 주름들은 이제 레디어스가 효과가 좋아요. 한번 시술을 시작을 해볼게요.
네, 저희 어머니 레디어스까지 하니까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은지 약간 팔자 부분에 멍이 한 포인트 들었는데, 레디어스를 하다 보면 이렇게 멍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정도 감안하시고 시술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입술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셔서 입술을 위아래로 한 1mm 정도만 좀 이렇게 연장하고 약간 더 말려 들어간 부분만 꺼낸다라는 심정으로 이렇게 1cc 정도만 이제 입술 필러를 좀 넣어서 어머니가 조금 더 잘 웃으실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시술입니다. 어머니 좀만 힘내세요. 하실 수 있죠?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좀 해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 어머니의 깊은 선주름과 그리고 입 주변에 아주 가느다란 잔주름, 그리고 말려 들어간 입술을 새로 꺼내서 좀 더 활기찬 입술로 만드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조금 난이도가 높은 시술이었어서 저도 한 2달, 3달 후에 결과가 상당히 기대가 돼요. 지금 당장은 약간 어색해 보일 수도 있고 좀 붓기가 생길 수도 있지만 시간에 따라서 점차적으로 자연스러워지고 아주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치료라서 저희 어머니에게 또 좋은 시술 해드려서 저 개인적으로는 유튜브 촬영도 하고 또 저희 어머니에게 효도도 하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이렇게 60, 70대 분들도 선뜻 자기 자신한테 큰 목돈을 못 쓰잖아요. 이런 미용적인 부분에다가. 하지만 생각지도 못하게 이런 시술을 하시고 자존감도 좀 회복하시고 또 일상생활 하는데 활력소도 되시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조금 의미가 있는 뭔가 여성분들의 노화의 시기에 있어서 좀 더 활기찬 시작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다시 해봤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에 좀 더 동안에 한 걸음 가까운 내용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